안녕하십니까. 네, 삶의티비 이태성입니다. 오늘은 네, 우리 삼십구 기 이유미 원우님의 네, 카네기 방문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같이 삶을 이끌어가고 있는 멋쟁이 네, 배우자 또 카네기 등록하셨네요. 그래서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유미 원우님 한 말씀 해주시죠.
어, 남편의 성장이 무척 기대됩니다.
와, 성장이 기대된다. 오케이, 좋습니다. 또
예, 좋은 과정에 들어와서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꼭 잘 배우고 잘 깨우치고 잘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두 분이 카네기 가문에서 오수연, 네, 우리 따님이죠.
네.
예, 카네기가 잘 무럭무럭 클 것 같고요. 자, 우리 삼십칠 기 선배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새로운 가족이 들어오셔가지고 너무 기쁘고, 어, 가족의 성장을 기원합니다.
오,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삼십팔 기, 네, 이규훈 원우님.
저도 이렇게 가족분들이 한 번에 카네기 과정을 수료하면서 그 엄청난 성장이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모두, 네, 우리 카네기 식구가 됐기 때문에, 자, 우리 이유미 오관영 한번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시고, 자, 이유미 오관영 화이팅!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